뭐지?
어, 하위 오백이 원천재 있네.
하위 오백이 너무 많아요.
이 판은 농계만 해야지.
뭘 아는데? 이발.
잠깐만요. 호그 갈고리가 다섯 개 나간다는 게 부채꼴로 나가는 게 아니었어?
그냥 일직선으로 갔어.
예. 그래서 막 차르륵 나가는 건데 그 나중에 끌리는 것도 <laughs> 뭐.
어, 일찍.
그냥 치르락
그러면 자탄 쓴 곳에 쓰면은 다섯 명 다 끄, 다 끄집어낼 수 있는 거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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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어어어어어. 네, 네.
그거 그거예요.
재밌겠는데? 당장 해보자.
<laughs>
라인, 상대도 라인 있네.
아, 개까비.
암살.
와, 나 피 십사일인데?
뺏기를 넣었는데도 이렇게 된다고?
뭐야 이거?
아.
<laughs> 라인 빡세게 했는데.
<laughs> 야, 대답 되게 기운 넘친다. 어, 어라?
아, 내 상대팀이 너무 그거 빡게만다, 얘네들.
아!
이 판 지면은 두 판 더인가요?
일단 이겨야 돼.
아!
한 판 더, 한 판 더.
엄마 보고 싶다.
잘가. <laughs>
한 판 더.
야,
한 판 더.
라이크, 라이크 오징어 게임.
거점에 네 명, 거점에 네 명.
라이크 박기철 게임.
이거는 빡겜을 해야겠는데? 이기려면?
개 씨발려나. 아, 솔저. 솔저.
상대 쳐도 넣었어, 쳐도 넣었어.
어, 필, 필.
이거를 대체 어떻게 해야 좀
저 조합이면 겐지가 베스트겠네.
할 수가 있을까? 우리 이 맵은 일 세트는 포기할까?
아.
아, 뭘 메르시에서 꼽아. 내가 죽는데 임마. 레킹볼을 잡아.
어. 야, 내가 포도
에코 에코 안 돼가지고 재열아 나 뺀 거야. <laughs>
상대 다, 다 스킨이라.
아니, 뭐야, 이거.
말 안 돼.
야, 그것도 아니야. 그거 더.
이면사!
아.
하면 잡았어.
나이스.
아, 안 되겠다. 진짜 메르시에도 꼽는다. 다빈아 괜찮니?
잡았어. 야, 가능, 가능, 가능.
야, 먹어, 먹어, 먹었어, 먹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laughs> 폭발본 부활! 오! 되네? 삼십 초 부활을. 어, 사라지네?
와, 존나 아프다, 레킹.
아니, 똥띠스 왜 이렇게 아프냐.
아니, 씨발, 진짜 소전 애미가 뒤졌나?
<laughs>
<laughs> 무슨 소리 이렇게
잊지 못하고 나와버림.
지원아, 그게 무슨 소리니?
아, 야, 손, 아, 손으로 두 번 맸는데 왜 안 죽어?
한 명만 버텨! 잘 버텼다, 젊은 해병! 씨발, 소전 개 씨발. 같은 새끼야. 아, 씨발, 손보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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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아 일로 와! 주원아 해킹!
개빡친다.
아, 야, 우리 손불하고 heal pack 해킹하자. 안 되겠다. 브리기트 한다. 씨발 안 뒤진다 그냥.
나 손보라, 손보라 하나 뺀 건데.
무적한다 무적. <laughs> 아 그래?
<laughs>
무적한다. 이제 모르겠다.
이거 그냥 개사, 그냥 개사기 써야 돼.
빡친다.
아, 안 되겠다. 뭐 씨발 메르시 해도 그냥 뭐 하루 종일 엉덩이 엉덩이 애, 애들이 내 엉덩이 만지러 막 뛰어오고 뭐 난 어떡하냐. 아.
나 그냥 레킹볼 해야겠다.
빡치.
아니 사실 솜브라가 진짜 막 진짜 힐러 아닐까?
솜브라? 라인. 나 상대 솜브라다잉?
그렇게 heal pack heal pack 해킹 heal pack 해킹 이러면 이러면 됐어.
내가 거점 먹어야 돼.
어,
야, 벤처, 벤처, 벤처.
무한해킹 무한.
어, 까비.
아, 피해, 손보라.
솜브라 솜브라.
헤이!
나이스.
헤이!
나이스.
뭐야 이거 해킹했는데 너 어디 가냐?
<laughs> 떨어지는 거 봐라.
야, 해킹으로 죽었, 해킹으로 죽었는데?
아니 그래.
해킹이? 아, 나 해킹으로 죽은
아, 캐서디 잡아, 캐서디.
아 씨발 해킹 못했다.
나이프 처음 봐.
개서디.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캐서디 잡을래? <laughs> Nice, nice, nice.
루시 해킹, 루시 해킹.
아, 좀 잡아볼게.
좀 있냐?
위에.
뭐야?
거점 안 먹히면 그만이긴 해.
어, 필.
우리가 버티면 돼. 그만이야.
어디서 나왔어?
우리 뺏기 계속해. 어쩔 건데? 야, 어쩔 건데 죽일 수 있어? 야, 죽일 수 있냐고? 어쩔 이렇게 야, 죽일 수 있어? 어!
그래, 우리가 못해서 안, 하- 안 하는 게 아니야.
이거 못해서 이거 씨발 그냥 에이 개새끼.
확실히.
나는 에코 못 잡을 것 같은데?
시프트.
아, 나이스.
아. <laughs>
아, 필인데.
아, 야, 일 피 끊겼어. 어, 너 좀 잘한다잉.
나이스. 예진아, 들어오면 돼.
아?
이 판 이길 것 같으니까.
빨리 이길 것 같아. 너 들어갈 준비해.
뭘?
아, 너 들어올 준비해.
제가요?
예.
저 롤체 하는 중인데.
어, 그니까.
어?
이거 오른쪽 방 heal pack 해킹하는 게 낫겠지?
예전에 reroll 한번 치고 목숨 한번 하고 해.
그게 무슨 소릴까? <laughs>
예진아, 너 들어오면 돼.
근데 나 롤체 방금 시작했어.
선민이 롤체티 어디까지 갔냐?
오른쪽 방 해킹할까요?
많이 죽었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열심히 손불하고 있잖아. 브리텐은 혼자 못 버텨 저거. 말이 안 돼.
예진아, 니 안 들어오면 주영이 못 나가.
<laughs>
그래?
아니 나 나갈 건데 다민아? 무슨 소리니 다민아?
아니,
그러면은 나 절대 안 들어갈게.
진짜. 너 안 들어오면
주영이는 거기 살아.
야,
<laughs>
주영이 못,
호그, 호그. 오리사, 오리사.
주영이는 거기 살아.
응.
잘 가라.
아! 피 없어.
예진아, 예진아, 니가 와야 주영이도 나갈 수 있고, 선민이도 할 수 있어.
아니야 다민아, 아니야 다민아. 다민아 그럼 오른쪽 간다.
야!
조용히 해라.
야, 우물안, 우물 루슈 존나 빠르.
나 사실 다민이 너를 좋아했어 다민아. 나 그만 갈게 이제.
근데, 어, 알겠어, 알겠어.
제발. 아! 아! 엄마 보고 싶어 나.
<laughs> 아니, 씨발, 루슈 녀석.
엄마 보고 싶다. 야, 루시오 저거 미친놈 아니냐? 야, 루시오 벽 타래, 루시오 벽 타래. 씨발 해킹. 오, 해킹으로 타?
우와, 씨발.
<laughs> 야, 이거 이거 변수인데?
아.
나이스.
응, 이기면 그만이야.
나이스.
야, 가자. 조금만 비벼, 조금만 비벼줘. 비벼줘.
잠깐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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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비워줄게, 비워줄게, 걱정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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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왔어, 왔어, 왔어. 빠져, 빠져.
비벼주지, 비벼주지. 아무래도 뒤에 솜브라가 있는데.
오.
왜 이렇게 아파?
어?
어. 내가 비빌게!
맞아, 우리 서, 우리 서, 나이스. 비벼, 비벼, 비벼. 나이스, 냐옹이.
어, 나이스.
나이스.
어깨 잡을 건데.
팩박보이 해서 가는 중.
어깨 잡을 건데, 진짜.
팩박보이 하면서 가는 중.
아이. 좀만 더 비벼, 좀만 더 비벼.
<laughs> 나,
아, 일단 오른쪽, 오른쪽 해킹, 오른쪽 해킹, heal pack 해킹.
어.
아, 씨발, 오자마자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건 아니지. heal pack 해킹하고 전사.
어, 먹혔다.
어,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뺐어, 다시 뺐어.
야, 애, 야, 애쉬 왜 이렇게 세냐?
야, 솜브라 잡았어.
야, 뒤에 다 싹 다 해킹. 어?
야, 둘 잡았어, 둘 잡았어.
이상.
야, 솜브라랑 둘 잡았어. 할만한데? 어? 어? 아, 이러면 안 할만한데?
나 다 먹었어, 희철아.
이러면, 아, 이러면 안 할만한데? <laughs> 뭐지?
희철이의 큰 결심?
아, 존나 아파요.
야, 근데 얘네 조합이 존나 잘 비빈 조합인데? 야, 나 조금씩 채운, 조금씩 채우는 중. 어, 나 최선인데, 이거?
어! 존나 무서워.
나이스, 나이스. 역전, 역전, 역전.
어, 우리 성으로 존나 끌어줘. 어, 아, 으. 루시까지, 루시까지. 아, 나이스. 어, 진짜 솜브라다, 이거.
어떻게 했냐?
뒤에, 뒤에 둠피 있다.
새끼 어디야, 야. 야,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 죽고 싶어?
에?
예? 아, 아, 그 너구리 말고요. 오케이.
칠.
희정이가 뭐였음? 벌써 보는 거지.
아, 졸업, 졸업. 아, 감사합니다.
히바이.
진짜.
아, 히바, 아, 히바이.
감사합니다.
자기 어디가?
자기야, 갈게. 나 자.